하는 거야?
참, 공기업 직원이 벼슬 된 줄 알아. 그게 여기가, 아이고, 씨.
누가 별소리래?
이 지금 하는 짓이 벼슬이잖아, 지금 하는 짓이.
아유, 진짜 왜 저래.
아이고, 내가 한 소리 지가 한다. 내가 또 하나, 씨.
아직 들어오지 마, 아직 들어오지 마.
들어가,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오지 말라고.
아, 일로 들어왔잖아.
내가, 내가 이제 들어왔, 내가, 내가 이제 들어왔는데. 여기 안 넘어갔거든. 무슨 거짓말이야.
아니, 저기 들어왔잖아.
내가 여기 있는데, 내가 여기 서 있는데 들어오지 말라며.
아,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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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이거, 이거 완전히 말하는 게 진짜, 말하는 게 진짜 싸가지가 없다, 진짜. 처음부터 진짜, 처음부터 진짜 말하는 게 싸가지가 없다, 진짜.
열받게 하지 말고.
아, 열받으면 못 듣겠네, 내가 지금. 철도종사가 뭐, 철도종사자 뭐 대단한 걸 해야지. 고작 이런 거 한다고 철도종사자야.
이거, 이거 뭐 한다고 알아?
이게 무슨 철도종사자, 이게. 이거 개나 소나 다 하는 거야, 이거.
개나 소나 다 한다고? 그거 그럼 공부해서 들어와.
내가, 내가 이런 짓을 왜 한대, 내가. 도둑질을 왜 해? 공부해서 고작 하는 게 도둑질이야.
뭐가 도둑질이야?
이게 도둑질이지.
이게 뭐 도둑질이야? 문 여는데.
도둑질이지.
문 여는데 뭐 도둑질이야?
공기업 직원 자체가 도둑, 도둑놈이야. 이게 정당한 대가 생각에.
아이, 아이, 아, 빨리 꺼져.
아이고, 씨발, 도둑놈이다. 사회복무요원을 노예죄로 부리면서
아, 뭐라는 거야? 시끄러워 죽겠네. 아휴, 말을 들어야지. 뭐 하는 거야? 어디 욕실이야? 아저씨 아직 들어가지 마요. 지금 문 아직 안 열었으니까. 좀 이따 들어와요. 좀 이따.
누가 물어봤나?
아, 이렇게 말 들으면 좋은 거야. 어디서 욕실이야, 이 건방지게.
아이고, 그, 다 쏟아져, 니가. 아주 진짜 베스랬구나.
뭐라는 거야?
아주 베스랬다, 베스.
아저씨 아직 들어오지 마요. 여기 문 열고 들어와. 좀 이따. 아저씨 조금, 조금만 이따 들어와. 여기 문, 문 열고.
아주, 아주 지가 베슬이다, 아주. 와.
아, 아주 어디서 명령을 하고 있는지.
병신되기 싫으면 조용히 해.
지가 병신짓 하고 있구만.
야, 너 아야.
뭐? 뭐?
가만히 안 놔둬.
나 아까리 없는데. 내 울리는 대로 뭐, 울리는 입으로 말도 못하나.
아니,
네가 먼저 말했다. 네가 먼저.
나이도 젊은 것 같은데 왜 그러고 사냐?
네가 먼저 말했어. 네가.
나이도 젊은 것 같은데 왜 그러고 사냐고.
네가 네가 먼저 말했어.
왜 그러고 사냐고.
내가 니보다 떳떳하게 살거든.
그래?
니보다 떳떳하게 살거든.
그럼 나가.
네가 나가기 싫은데.
뭐 여기 우리 회사인데 뭐 네가 나가서 나가.
왜 또 사람 여기는 뭐 여기가 무슨 이것이
네 회사야?
여기가 여기가 무슨 소유 사유 사유기업 아니거든.
아, 진짜.
사기업 아니거든. 공 지하도는 공공시설이다 임마.
아, 꺼져 나가.
와, 와 지도 해설한다. 서울역 지하도가 지도 해설한다. 정말 실망했다. 저런 저런 생각하고 보니까 나라 괜찮다 진짜. 지도 해설.